대형 서점 체인인 반스앤노블이 온라인 서점 시장에 대응하지 못하고 경영 악화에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소규모지만 대부분 오프라인인 LA 한인타운의 서점들도 자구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LA 한인타운 서점들은 방학 기간 자녀의 교재와 취미 생활을 돕기 위한 책 판매로 평소보다 매출이 약 이십 퍼센트 상승했다고 말합니다. 자녀가 개학하면서 에세이와 신작 소설 등이 눈에 띄는 곳에 자리 잡았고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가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인 서점들은 한국어 책을 판매하면서 고객층은 꾸준히 유지되지만 지난 오 년 전과 비교하면 매출은 서서히 감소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전자책이나 인터넷 서점들이 많이 그 시장세를 확보를 하기 때문에 오프라인 이렇게 그 실제 매장으로 갖고 있는 서점들은 분명히 어려워질 겁니다.
이제 구월 이렇게 이제 어, 시작되는데요. 또 저희들 나름대로 이제 마케팅 전략으로 해서 이제 또 저기 세일 뭐 이렇게 좀 프라이스를 다양하게 또 이렇게 준비를 해서 손님들 또 이러고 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서점 시장을 대형 체인점으로 발전시킨 업계 일 위 반스앤드노블이 서점의 온라인화에 대응하지 못하고 최근 삼 개월간 팔천칠백만 달러의 손실을 나타냈고 얼마 전에는 린치 전 씨이오가 책임을 지고 물러났습니다. 서점이 온라인 서점에 힘을 쓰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인들도 이제는 한국의 인터넷 서점으로부터 직접 책을 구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LA 지역 한인 서점들은 온라인 시장과의 경쟁을 키우기 위해 고객들과의 대화를 통한 맞춤형 서비스를 선보여 다양하지만 특화된 책 보유로 서점의 색깔을 뚜렷하게 나타낼 수 있는 자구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저희 서점만의 제가 알고 있는 손님하고 충분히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디테일, 그런 것들이 저의 그 자구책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조금 더 폭넓게 책을 그 준비하려고 노력하고요.
미주 쪽이 워낙 또 책을 읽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뭐 이제 좋은 책을 또 이렇게 이제 어, 비축을 해서 또 손님들한테 다양하게 또 읽을 수 있는 볼거리를 제공하는 것도 또 저희들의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한인 서점가는 다양한 책을 보유한 한국의 온라인 서점과의 경쟁에서 좋은 책을 서로 권하는 서점의 분위기로 사람 냄새나는 장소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LA 십팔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